그 두 가지 극단 사이에서 우리는 통합적이고 균형 잡힌 성모신심을 잘 간직해야겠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유인물에 보면은 고대 교부들 시대 또 중세 시대, 근세 시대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그런 어떤 극단적인 성모신심에 관해서 이렇게 쭉 써놨으니까 이것들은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이 올바른 성모신심의 잘못된 역사에 관해서 일일이 읽을 필요 없이 유인물을 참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올바른 성모신심의 핵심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성모 발현이 어떤 게 있으면 어떤 가치가 있는가를 말씀을 드리면, 여기 3페이지에 보면 조규만 주교님께서 쓰신 책에서 역사적으로 인정받은, 그러니까 교회가 인정하는 성모 발현에 관한 것들이 있죠. 그래서 흔히 성모님 발현 성지순례를 가기도 하는데, 사실은 수없이 많은 성모님 발현 주장이 있는데, 한국에서도 나주 같은 데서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는 진정성이 없는 걸로 판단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수백, 수천, 수만의 성모 발현 주장이 있지만 거기에서 교회가 인정한 이런 발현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여기 보면은 3페이지에 보면 프랑스 파리 기적의 메달이 있고, 4페이지 보면 프랑스 라 살레트, 그죠? 5페이지에 보면 유명한 프랑스 루르드, 그 다음에 6페이지 보면 프랑스 퐁맹, 그 다음에 포르투갈 파티마, 그 다음에 이제 벨기에 남부 보레, 그리고 7페이지 보면 벨기에 반느. 근데 이제 그 저쪽 더 오래전에 멕시코의 과달루페가 또 있죠. 과달루페. 그래서 사실은 이런 것들은 이제 교회가 인정한 그런 성모 발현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가장 공인되고 가장 인정받는 거는 과달루페, 루르드, 파티마가 되겠죠. 세 가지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교황님께서 방문하시거나 뭐 여러 가지 경로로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건데, 이제 가장 확실하게 초자연적인 발현을 인정받는 거는 세 가지입니다. 과달루페, 루르드, 파티마. 그래서 이걸 이제 정말 성모 발현을 통한 초자연적인 어떤 우리에게 드러남이라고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그 세 가지의 어떤 등급은 아니래도 여기에 나와 있는 뭐 퐁맹, 반느처럼 바로 2024년 8월에 스페인 찬다빌라 슬픔의 성모 공경이 승인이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그러니까 최근에 스페인 찬다빌라라는 곳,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프랑스 벨부아젠, 곳에서도 이건 사실 우리가 좀 잘 듣지는 못했는데, 그래서 이제 앞으로 아마 성모 발현 이렇게 순례하면 포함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데 한 가지 이러면 이제 한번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 분이 있어요. 뭐가 하나 빠졌어요. 그죠? 메주고리예. 메주고리예. 아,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메주고리예. 그래서 메주고리에는 아직까지도 확실하게 뭐가 좀 정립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메주고리에 많은 분들이 다녀오셨는데 혹시 이 중에서도 다녀오신 분 계세요? 메주고리에? 네, 예, 좋습니다. 이 메주고리에 성지 순례도 많이 다녀오셨는데 이제 문제는 그동안 메주고리에서 성모 발현이 정말 진정한 성모 발현인가, 여기에 대한 신학적인 논쟁이 많이 있었고, 그래서 그걸 바티칸에서 조사를 하는데 좀 회의적인 측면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사실은 메주고리의 그 성지 쪽에서는 프란치스코 교황님을 좀 방문해 주셨으면 좋겠다. 교황님이 방문한 건 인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의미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이 방문을 안 하셨어요. 왜냐, 본인이 가면 그 자체로 인정을 해주는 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메주고리에가 조금 그 진정성이 약간 긴가민가 조사 중이기 때문에 그동안 그래서 메주고리에 성지순례 한참 가다가 어느 순간부터 가지 말라라고 해서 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바로 요것도 작년에 조금 애매한 결정.